차갑고 미약한 빛만 감도는 회색 도시에 붉은 단풍잎이 흘러가는 곳을 따라가 보면은 붉은 후드를 입은 소년이 잠을 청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소년은 자리에서 일어나 켜져 있는 가로등과 붉은 단풍잎이 머문 자리를 돌아다닙니다. 그중 가장 밝게 빛나는 가로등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는 참으로 요상한 생물이 하나 돌아다닙니다. 머리에 양동이가 껴서 고통스러워하는 이 생물을 도와주자 녀석의 종류가 칼리콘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이름을 붙여줄 수 있게 됩니다. 귀여운 이름을 지어주고 나서 해야 할 것은 다소 엉뚱하고 급작스럽겠지만 녀석을 이끄는 것입니다. 녀석은 어디론가 가고 싶어 하거든요. 마치 양치기가 된 것처럼 칼리코의 등 뒤에 머무르며 막대기로 녀석의 길을 안내해주는 것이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녀석은 꽤 개구장입니다. 소년과 함께 짜여져 있는 박스 무더기를 무너뜨리거나 다른 애완동물들이 하듯이 컵 사이를 회피하는 훈련을 하곤 합니다. 그냥 호기심이 많은 편이기도 하죠. 이 녀석을 어디로 인도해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아무튼 이동하면 되게끔 짜여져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가면 안 되는 공간의 경우 이렇게 흰색으로 화면을 가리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하고 길은 대부분 일직선이니까 길을 헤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플레이어가 잘 이동하도록 빛을 사용해서 유도해서 게임의 길 찾기가 제법 쉬운 편입니다. 칼리콘과 함께 돌아다니다 보면은 다른 칼리콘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녀석들은 저를 무서워하여 들어가 숨어가 있거나 혹은 다친 상태로 숨을 내쉬고 있는 때가 있습니다. 무서워한다면은 다른 칼리콘과 인사를 시켜서 길들일 수 있고 상처를 입은 상태라면은 상처를 치료해줄 수 있습니다. 푸른빛 나무 열매 같은 것들을 먹이면은 상처가 싹 하고 사라지거든요. 도시의 길가를 정처 없이 돌아다니며 다른 칼리코들을 모으다 보면은 벽에 아주 아름답게 산맥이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가가면 더더욱 밝게 빛나며 마치 칼리콘들이 산맥으로 가야 하는 사명이 있는 것처럼 플레이어 마음속에 목표를 심게 됩니다. 마음속으로 심지 않더라도 이렇게 표지판으로도 산으로 가십시오를 보여주는데 이 모습이 제법 귀엽습니다. 녀석들과 함께 회색빛 도시를 떠나보내며 울타리를 열고 산맥으로 향하면 됩니다. 허들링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엉뚱하고 기묘하고 친숙하면서 느낌있게. 허들링은 정말 별거 없는 게임입니다. 이 칼리콘 친구들과 산맥으로 가기만 하면 끝이니까요. 길도 짧고 약 세 시간 분량이면 끝나기 때문에 뭔가 대단한 말씀을 드리기가 참 어렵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가느냐가 중요한 거고 그 사이에서 어떤 것을 느끼느냐가 중요한 거겠죠. 빨리 가려면 혼자 가야 되고 멀리 가려면 모두와 가라는 말처럼 산맥까지 도달하는 것은 꽤 멀지만 지루하진 않습니다. 돌아다니면서 풍경을 구경할 수도 있고 녀석들이 행동하는 것을 지켜볼 수도 있거든요. 풍경 참 이쁘지 않나요? 의도적으로 낮은 화질로 만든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덕분에 그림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답니다.
게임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그림과 색상입니다. 그림에 의해서 갈 곳을 알았고 칼리콘들과 그림으로 교감을 하며 색상이 있는 풀들을 다가가면 효과를 얻죠. 빨간색, 노란색에 다가가서 길을 열거나 파란색 풀을 통해서 질주하는 능력을 얻곤 합니다. 일시적인 현상이지만 맵 여기저기에 퍼져 있어서 그걸 먹고 돌아다니는 맛이 즐겁습니다. 가장 즐거운 것은 이제 파란색 꽃을 먹는 순간인데 함께하고 있는 칼리콘의 숫자에 따라서 먹는 개수가 달라져 많은 무리를 형성할수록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쇄도하는 느낌이 들어서 즐겁게 다가옵니다. 허들링은 게임의 초반부터 아주 천천히 계단식으로 학습하며 칼리콘들을 끌어나가는 방법을 알게 되는데 처음에는 그저 즐거움만 가득합니다. 게임의 위협이라고는 없으니까요. 알프스 산맥의 목동 마냥 돌아다니면서 녀석들을 끌어나가고 있으면 편안하게만 할 뿐이죠. 그러다가 처음으로 위기가 찾아옵니다. 가시나 험난한 것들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녀석들이 잘못 몰아서 가시에 부딪히게 만들면은 칼리콘의 털이 피로 물들게 됩니다. 두 번 이상 연속으로 하면 사망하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서 녀석들을 몰아줘야 됩니다. 그 외에도 무너지는 절벽이나 크레바스에 빠지면은 칼리콘과는 영영 안녕입니다. 그때부터 아주 살살 몰아주면서 애정을 담아줬죠. 칼리콘들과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줬습니다. 먹이를 먹여서 통통하게 만들거나 수풀을 지나오면서 엉킨 풀들을 떼어내주거나 혹은 그냥 귀엽구나 하면서 쓰다듬어 주기도 하고 녀석들과 함께 불을 피우고 잠을 청하기도 했습니다. 길 가다가 귀여워 보이는 이제 장식품을 발견하면은 머리에 얹어놓기도 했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굳이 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냥 단순히 이동만 하면은 그저 지루한 게임이잖아요. 가끔씩은 이렇게 이제 즐거운 순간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 뿐더러 칼리콘들 반응이 귀여워서 보는 맛도 있거든요. 챕터를 지나갈 때마다 잠을 청하고 일어나 보면은 항상 새로운 길이 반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녀석들을 천천히 몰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 산에 왜 가야 되더라? 그냥 그림만 보고 어, 가야 하네 하고 가는 거는 뭔가 너무 허망하다 싶었거든요. 그러다가 칼리콘들을 잠깐 멈춰 세우고 앞에 갔더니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사망한 칼리콘으로 보이는 선조 칼리콘의 영혼이 멀리서 손짓하면서 산의 길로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굉장히 이제 신비로운 느낌이더라고요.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은 왜 오를까? 거슬러 올라가서 알을 낳고 결실을 맺기 위해서. 그것처럼 칼리콘들도 뭐 귀소 본능이 있는 것일지도 모르고 아니면은 잘 살고 있었는데 호기심을 따라 이동하다 보니까 도시에서 고통을 겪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영적인 것이거나 혹은 순수한 것인지 좀 궁금해하면서 길을 걸었습니다. 시간은 많고 칼리콘들이 가야 될 길은 머니까.
근데 이제 멀리서 갑자기 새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을 했고요. 칼리콘들이 이제 몸을 부르르 떨고 공포에 휘말립니다. 매처럼 보이는 생물이 앞을 막고 있고 길에다가 덫을 설치를 해놨죠. 그 덫을 제가 밟거나 칼리콘이 밟는 순간 마치 거미줄에 걸린 벌레를 처리하는 거미처럼 순식간에 날아와서 칼리콘에게 피해를 줍니다. 그 길을 헤쳐나가다 보면 이렇게 벽에 벽화가 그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모험은 호기심이 아니라는 것이겠죠. 고난의 순례길 같은 느낌으로 적이 있는 것을 알고도 나아가야 하는 것이었죠. 잠을 잘 때마다 꿈을 꿉니다. 키가 훤칠하게 크고 독특하게 생긴 녀석이 지팡이를 들고 칼리콘들을 이끄는 모습이 나오는 꿈을요. 소년도 아마 그런 존재겠죠. 이렇게 험난한 길이라는 것을 알아낸 다음부터는 끝없는 시련과 시련과 시련의 반복입니다. 때로는 물살을 피해서 배를 건너가기도 하고 어둡고 험난한 돌산에 부딪히기도 하며 육중한 돌덩이를 옮겨야 할 때도 있습니다. 사악한 새들이 맴도는 땅을 지나가야 할 때도 생기고 그 새들에게 공격을 받아서 위기에 처하기도 하지만 온갖 시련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것은 끝없는 인내심, 그리고 나의 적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이제 슬슬 그만 괴롭히고 즐거울 때도 되지 않았나, 그런 마음이 계속해서 저를 헤집어 놓을 때도 또 시련이 반복됩니다만 그거를 정말 정말 끝까지 다 헤쳐나가고 나서 결실을 맺는 과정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제껏 볼 수 없는 광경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으니까 화면에 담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허들링은 진짜 길어야지 한 세 시간이면 결말을 맞이하는 매우 짧은 분량의 게임입니다. 그 안에서 이제 다양한 것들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짧은 게 아닐까 싶었는데 막상 길면은 조금 불만스러울 것 같기도 해요. 중간에 시련들이 정말 지독하고 길거든요. 칼리콘들을 조종하는 조작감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고 어 이제 각종 버그들도 산재한 게임입니다. 칼리콘들이 벽에 껴서 비비는 현상이 일어나거나 잠을 자고 일어나야 되는데 컷신이 나오지 않아서 게임을 껐다 켜야 되는 일들이 반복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후반부의 시련 파트가 진짜 진짜 짜증이 났고요. 조종하다가 화나서 칼리콘 사망 옵션을 끄고 편안한 마음으로 스스로를 달래면서 진행을 해야 될 정도였죠. 그러나 그 끝은 진짜 아름답고 좋았습니다. 이걸 위해서 세 시간을 쓸 정도까지는 솔직히 아니었지만 그래도 만족할 만한 보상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시지나 무언가 뚜렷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끝까지 플레이한 사람의 가슴에 일렁임 정도는 넣을 수 있는 제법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즐겁고 화려한 게임을 찾으신다면 절대 플레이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뭔가 무난한 인디게임 하나 하고 싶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만 육천 원이라는 가격에 세 시간이라서 많은 분들이 구매가 조금 꺼려지실 텐데 게임 패스로도 나와 있는 게임인 만큼 저렴하게 이쪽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부담이 조금 덜 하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즐겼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주세요. 제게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